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 25년 1월 31일 오후 9시 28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설레발 플러스 김칫국을 조금 마시는 그런 느낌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루빨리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 바로 바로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긴급적으로 좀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차트를 보다 보니까 와, 이런 날도 좀 있나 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이더리움이 대략적으로 계속적으로 하락했을 때가 12월 7일입니다. 몇 월? 24년도 대략 12월 17일 새벽 1시부터 고점이 형성이 됐고요. 그리고 떨어져요. 그리고 나서 현재 영광적으로 뚫어준 날짜가 정확하게 25년 대략적으로 1월 31일 현재 17시에 뚫었어요. 5시에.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 뭐냐면은 4시간 차트로 봤을 때 여기 저항 라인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왜? 첫 번째 이때도 없죠. 두 번째 고점에서도 이 저항선 위에서 4시간 차트로 봤을 때 종가 마감 못했습니다. 세 번째 고점 여기서도 보시면 어때요? 찍고 그냥 떨어지기 바빴죠. 네 번째 보시더라도 여기서 어때요? 여기 위에서 종가 마감을 결국엔 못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정확하게 12월 24년도 12월 17일 그 이후로 진짜로 최초로 25년 1월 31일 날 이더리움이 어때요? 저항선 위에서 4시간 차트, 4시간 종가 마감을 해줬습니다. 여러분들 종가 마감을. 그래서 제가 이게 꿈인가 생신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쉬는 날이기 때문에 찜질방 사우나를 싹 조지고 왔는데, 조지고 와서 이제 딱 차트를 켜고 보니까 뭐야 이거 이더리움 차트 보니까 와씨 뚫었네. 와 진짜 뚫었는데? 이 생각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건 뭐야? 4-5 법칙에 의해서 이건 제가 지어냈습니다. 4-5 법칙이 뭐 딴 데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제가 그냥 이런 식으로 쓴 겁니다. 왜? 제 경험상 제가 코인이든 뭐든 차트를 봤을 때 제 경험상 4-5 법칙이 뭐냐? 4번 또는 5번째 두드리면 결국에는 그쪽으로 뚫린다. 이 저항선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현재 5번 두드렸죠?
그래서 지금 5번 두드렸을 때 지금 뚫고 올라오는 그림이다. 그래서 4-5 법칙에 근거해서 4번 또는 5번 두드리면 결국에는 그쪽 방향으로 뚫린다 이거예요. 결국에는 어때? 얘가 이쪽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죠. 결국에는 이쪽으로 향한다. 그래서 이더리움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정확하게 이 패턴이 나오죠. 어때? 하락쐐기형 패턴. 이 하락쐐기형 패턴을 넘고 이 위에서 캔들이 만들어졌을 때, 저항선을 넘고 이 위에서 캔들이 만들어졌을 때 어떻게 움직이냐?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락쐐기형 패턴을. 이게 여러분들 진짜로 별게 아닌 게 아닌 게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왜? 12월 17일부터 1월 31일 대략적으로 두 달입니다. 두 달. 두 달이 좀 안 되긴 하지만 기간적으로 재보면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45일 16시간이 걸렸습니다. 45일 동안을 이 안에서 수렴을 해줬다는 건 그만큼 에너지가 45일 동안 이 에너지를 여기서 응축했다는 거고, 45일 동안 이 숙성된 와인이죠. 와인이라 한마디로 와인을 숙성시키잖아요. 그리고 코르크 마개를 따죠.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안에 숙성되어 있던 이 이더리움이 결국에는 상방으로 분출하면은 엄청나게 크게 저는 분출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추구해야 될 이더리움 차트는 뭐예요? 보시면은 여기 고점을 못 뚫었죠. 고점 못 뚫었죠. 얘가 여기 고점 못 뚫었죠. 고점 못 뚫었죠. 고점 못 뚫었죠. 보시면은 이더리움 차트 추구해야 될 거는 이런 식으로 삼각형 패턴을 뚫어줘야 된다. 근본적으로 갔을 때 이더리움 차트는 대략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된다 이거예요. 날봉으로 볼게요. 날봉으로 보시면 어때요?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여기 세 번, 여기 네 번, 그리고 여기 다섯 번, 한 여섯 번 이 정도 되겠죠. 이거 조금 이거 내려볼게요. 내려서 이 구간에서 보면은 어때요? 여기서 하나, 그죠? 여기서 둘, 이걸로 할게요. 네, 여기서 하나, 그죠? 저항. 여기서 둘, 그리고 여기 셋, 그죠? 아, 여기는 저항이 아니구나. 여기 떨어진 거니까. 이거 뚫었으니까. 저항 넷, 다섯 번. 보시면은 어때요? 첫 번째 못 뚫었고, 두 번째 못 뚫었고, 세 번째 뚫었죠? 이거는 이제 치지 맙시다. 그럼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럼 보면 어때요? 첫 번째 맞고 떨어지고, 두 번째 맞고 떨어지고, 세 번째 맞고 떨어지고, 네 번째 맞고 떨어지고, 그리고 다섯 번째 맞고 떨어졌는데 이제 여섯 번째 되었을 때는 뚫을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겠죠? 왜? 스택을 1부터 5stack까지 쌓았으니까.
보통적으로는 4번에서 5번 터치했을 땐 뚫어주지만 지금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도 못 뚫었으니까 결론적으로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뚫었죠. 그럼 이거를 안 세더라도, 이거를 제외하더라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뚫었으니까 이걸 치지 말고 카운팅하지 말고, 그러면은 4-5 법칙에 의해서 하나, 둘, 세 번째, 왜 여기서부터 새로운 파동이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카운팅하는 게 맞겠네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한마디로 여기는 이제 저항구간이 있다고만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보시면 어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쳤죠? 이제 올라오면은 네 번째 칩니다. 그러면은 말씀드렸듯이 4-5 법칙에 근거해서 네 번 또는 다섯 번째 저항을 두드리면 뚫린다. 하나, 둘, 셋, 이제 올라오면 네 번째 치죠? 결론적으로는 이 저항대 대략적으로 3966, 3966 여기 저항대를 뚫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봐요. 어떤 식으로? 대략적으로 궁극적으로 이런 식으로 간다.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세 번째죠? 올라오면 네 번째 저항 치죠? 그러면은 이 네 번째 저항을 뚫어줬을 때 고점과 고점을 이은 이 상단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 대략적으로 뭐 10,000달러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써있네요. 이더리움 10,000달러까지 갈 수 있다. 뭐 14,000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써있는데 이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뚫어줘야 될 거나 구간은 3,966달러. 대략적으로 차트로 봤을 때 여기, 여기 저항, 여기 저항, 여기 저항, 여기 저항, 여기 저항 있는 3,966달러를 뚫어줘야 이제 큰 상승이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의 큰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그래서 이더리움 긴급적으로 지금 뚫어줘서 긴급하게 조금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더리움 차트 대략적으로 4시간 차트 가서 보면은 네, 긴급적으로 뚫었습니다. 위에서 종가 마감했습니다. 정말로 대단한 겁니다. 이거 진짜 대단한 거예요. 알트 불장이 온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볼륨, 예. 여기서 봤을 때 이치모쿠거든요. 이치모쿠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1, 2, 3, 4, 5로 나온 것 같다. 대략적으로 파동으로 봤을 때는 1, 2, 3, 4, 5가 다 나온 게 아니냐. 이거에 이 파동에 대한 조정이 나올 거다. 조정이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대략적으로 0.236 구간에서 올려주면, 여기 구간에서 올려주면 힘이 졸라 센 건데 이런 경우는 진짜 열에 하나도 안 된다. 거의 10%도 안 돼요. 10%도. 236 구간 닫고 올려주는 거는 이거 10%도 안 됩니다. 그래서 보통적으로는 만약에 그냥 대충 약간 눌린다 쳤을 때는 382 구간 한 30% 되돌리면 받고요. 그 다음에 382 구간에서 못 눌린다 하면은 0.618 구간. 대략적으로 382, 0.618이 가장 중요해요. 382 구간에서 올려주냐 또는 0.5 그리고 0.618 이 사이에서 올려주냐 그거거든요. 지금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 어디서 올려주냐, 얘가 이 큰 파동에 0.382까지 눌리고 여기서 재차 크게 크게 올라가는 상승 파동이 다시 한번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장을 켜보면 첫 번째 이더리움은 현재 저항 라인 뚫고 어디요? 위에서 4시간 종가 마감을 한 상태이다. 한마디로 이제 곧 불장 온다 이겁니다. 두 번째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뭐예요? 그리고 이더리움은 가장 가장 중요한 구간은 어디예요? 대략적으로 3966달러, 3966 USD 뚫어주면은 진짜 찐 불장으로 간다 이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현재 상승 파동 끝나고 382, 0.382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 아니냐 라는 좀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 반등이 이제 나오는 거 아니냐. 대략적으로 382 구간이 104046, 104046 되겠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파동이 상승 파동이 재차 시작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연히 여기가 바닥인지 아닌지 몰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상승에 대한 바닥이 나오고 여기서 재차 상승이 또 나오겠죠. 어떤 식으로? 얘가 1, 2, 3, 4, 5로 나오고 보면 A, B, C로 떨어졌다가 여기서 또 1, 2, 뭐 3, 4, 5파 이런 식으로 상승 파동이 또 나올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상승 파동 나오고 재차 눌리고 여기서 또 상승 파동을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들이 여기 구간에서 계속 받아줬다. 0.382 구간에서 받고 올렸죠. 받고 올렸죠. 또 여기서 받고 또 올렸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세력들이 하나, 둘, 세 번이나 받아준 구간이 104K 어디다? 104K 구간이다. 그리고 0.382 구간이다. 한번 지켜봅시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찐 불장으로 한마디로 진짜로 상승으로 턴을 했다라고 볼 수 없는 게 왜? 제가 말씀드렸죠? 이 구름대를 뚫어야 돼요. 구름대를 뚫어야 된다고요. 여기서부터 볼게요. 봐봐요. 구름대를 뚫으니까 진짜 상승. 다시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니까 하락. 다시 한번 구름대를 여기서 여기 바닥에서 구름대를 뚫으니까 진짜 상승. 다시 한번 고점에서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니까 하락. 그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어때요? 구름대 뚫으니까 상승. 다시 한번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니까 하락. 구름대 뚫으니까 상승. 구름대 뚫으니까 하락. 구름대 뚫으니까 상승. 구름대 다시 안으로 들어오니까 하락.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구름대가 선행하는 지표입니다. 선행지표. 구름대 뚫으니까 여기 바닥에서 상승 나오죠. 그리고 여기 고점에서 어때요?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니까 하락. 그죠? 구름대 뚫으니까 상승. 그리고 고점에서 구름대 안으로 다시 들어오니까 하락, 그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구름대 뚫으니까 크게 상승, 구름대 다시 안으로 들어오니까 하락, 그리고 지금 여기 구름대를 뚫으면은 이제 진짜 다시 한번 여기가 진짜 바닥이 돼서 구름대를 뚫어주면은 여기가 바닥이 돼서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구간은 저는 이거 15분 차트로 구름대를 뚫고 그 위에서 매물대를 만들어 주는지 이거를 좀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서 차트를 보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하루빨리 이더리움이 지금 저항 구간을 뚫고 나왔다. 한마디로 불장으로 가는 첫 번째 발걸음을 지금 떼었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홀더분들 진짜 많은 고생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곧 있으면 이더리움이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차트가 큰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우리가 현재 투자하고 있는 알트코인도 큰 상승이 나올 것이며, 알트코인이 큰 상승이 나온다는 거는 뭐예요? 이제 비트보다는 알트코인 쪽으로 돈이 수급이 몰릴 가능성이 크고, 그러면은 비트코인 dominance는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알트코인 가격이, 알트코인 상승이 큰 상승이 나올 거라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짧게만 중간 브리핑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0.382 구간 104K에서 이제 바닥을 만들어주고 진짜 상승으로 turnover 하냐, 그걸 한번 보시고요. 이더리움 차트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얘가 재차 어때요? 저항선 뚫고 위에서 4시간 종가 마감을 해줬는데 다시 한번 이 안으로 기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이게 관건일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이더리움 차트가 저항을 뚫었는데 다시 한번 어때요? 저항선 여기 파란색 저항선 안으로 기어 들어오냐, 아니면은 이 위에서 지지라인 만들어주고 여기서 재차 큰 상승 나오냐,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차트는 어때요? 저항선을 뚫고 위에서 매물대를 만들어 주면은 이거 찐상승, 저항선을 뚫고 다시 안으로 들어온다면 이거는 이제 좋지 않다. 좋지 않은 신호다. 좋지 않은 신호. 좋지 않은 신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저항선 안으로 들어왔다고 해서 하락으로 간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말씀드리지만 25년 2월은 저는 불장이 온다고 말씀드렸어요. 비트코인만 오르는 게 아니에요. 25년 2월 달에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알트코인이 크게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불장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비트코인만 오르는 상승이 아니다. 25년 2월 달에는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이 더 많이 오르는 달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다시 한번 캔들이 저항선 안으로 들어온다는 거는 좋지 않은 신호지만 그렇다고 해서 큰 하락이 나온다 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왜? 25년 2월 달에는 진짜 큰 거대한 상승이 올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생각과 관점, 시나리오를 짜고 있고 그런 관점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기 때문에 저는 큰 하락은 기대하기는 어렵다. 큰 하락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025년 1월 31일 오후 9시 44분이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